여러분 반갑습니다. 건강전도사 문우택입니다. 오늘은 관절 이야기 좀 편하게 해볼게요. 여러분, 요즘 계단 내려갈 때 난간 먼저 찾게 되시는 분 계세요? 한번 손 들어보실까요? 아침에 일어났는데 아이고 소리부터 나오는 날 이제는 자주 있죠. 이게요, 나이 들어서 그렇다 반은 맞고 관절 속이 바뀌어서 그렇다, 이게 정확한 말입니다. 관절이 왜 불편해질까? 관절을 쉽게 말하면 문지방이라고 보시면 돼요. 새 문지방은 조용하죠. 근데 오래 쓰면 어때요? 삐걱거리고 걸리고 소리 나죠. 우리 관절도 똑같습니다. 안에 있는 연골이 닳고 그 주변에 염증이 생기면 아프고 붓고 소리 납니다. 그래서 관절은요, 한 가지만 챙기면 절대 안 됩니다. MSM 이야기. 자, 여기서 첫 번째가 MSM입니다. MSM은 뭐냐면요, 관절에 생긴 불을 꺼주는 역할이에요. 관절이 욱신거리고 쑤시고 비 오거나 날씨 궂을 때 더 아픈 이유? 안에 염증이 있어서 그래요. 여러분 중에 비 오는 날 무릎 더 아픈 분 계시죠? 손 한번 들어보세요. 그럴 때 도움되는 게 MSM입니다. 쉽게 말해서 지금 아픈 걸 먼저 도와주는 성분, 이게 MSM이에요. 콘드로이친 이야기. 근데요, MSM만 챙기면 끝이냐? 절대 아닙니다. 여기서 두 번째가 콘드로이친이에요. 콘드로이친은요, 연골의 쿠션 역할을 합니다. 연골은 스펀지 같아요. 물 머금고 있어야 푹신하죠. 근데 물 빠지면 딱딱해지고 조금만 써도 아픕니다. 걷다가 무릎에서 딱딱 뚝뚝 소리 나는 고객님 계시죠? 그게 연골이 말라간다는 신호예요. 콘드로이친은 이 연골 안에 물을 붙잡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왜 둘을 같이 먹어야 할까? 정리해볼게요. MSM은요, 지금 불편한 걸 먼저 덜어주고 콘드로이친은요, 앞으로 더 안 망가지게 지켜줍니다. 하나는 응급, 하나는 관리입니다. 불난 집에 불만 끄고 집 안 고치지 않으면 또 문제 생기죠? 관절도 똑같아요. 그래서 관절은 MSM 콘드로이친을 같이 관리하셔야 됩니다. 자, 여러분. 지금 무릎 한번 천천히 펴보세요. 그리고 한 달 뒤를 잠깐 상상해보세요. 계단 내려갈 때 아 소리 덜 나고 난간 덜 잡는 모습. 관절은요, 아플 때 잠깐 먹는 게 아니라 안 아프게 관리하는 겁니다. 오늘 이 자리는 모든 분이 하셔야 되는 자리가 아니라 관절 관리 시작하실 고객님만 선택하시면 되는 자리입니다. 무릎이나 허리 때문에 병원 다녀오신 고객님, 이미 답은 알고 계십니다.
MSM은 지금 통증을 덜어주고 콘드로이친은 연골을 지켜줍니다. 관절은 두 가지를 같이 관리해야 편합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셔요. 감사합니다.